아,
왜 그래?
공인증서가 지원이 안 돼요. 했으니까 당연히 공인인증이 되는 건데 인증서가 없다는 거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내가 이해를 해야 되지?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진짜로, 아니 이걸 왜 찍어요? 아니 나 진짜 너무 열받아.
저는 지금 제 채널이 아니라 노블레스 TV에 출연을 하게 돼가지고 거기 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막 숙지를 좀 해야 돼요. 정신이 없습니다.
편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뭐라고?
34번이요.
뭐야 그게?
헐, 이거 안 들어가지.
너 지금 공인인증서 34번 그 SNS 됐어?
비밀번호가 뭐였죠?
안녕하세요, 유튜버 런업입니다. 오늘은 노블레스 TV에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뭐였지? 잘 되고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역대 최단 시간으로 하고 계십니다.
아, 역대 최단 시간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박스 네.
뽑아서 쓰세요.
<laughs> 건빵튜브라는 분이 오셔가지고 칼을 박아놓고 갔습니다. 건빵튜브 그분도 이제 스타크보드 타시는데 그 보드를 저한테 좀 전달해 주시느라고 잠깐 들렸었어요. 얘가 이제 새로 나온 스타크보드인데 옛날 스타크보드랑 뭐가 다르냐면 원래는 이만하단 말이야. 그래서 배터리도 아쉽고 속도도 조금 아쉬웠는데 그게 완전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시험으로 타보고 있어요. 제가 타보다가 정말 괜찮으면 리뷰를 한번 하기로 하겠습니다.
아니다. 이번 주에 저랑 촬영하실 거예요?
이번 주에 스토리타임을 저랑 신소연이랑 같이 나와서 우리가 이제 제가 40대고 제가 20대니? 20대와 40대가 할 수 있는 이야기들에 대해서 조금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질문?
그러니까 막 봤을 때 뭐, 아, 런업님과 사이 어때요? 약간 이런 질문은 제외하고 그냥 딱 진짜 20대와 40대의 그냥 딱 질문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댓글로?
댓글로 써주세요. 댓글로. 인스타는 좀 약간 지겹다.
배고프지 않냐?
뭐 드시겠어요?
자, 오늘은 그래서 제가 또 유튜버의 임무에 맞게 <laughs> 버거킹의 신메뉴 플랜트 와퍼. 플랜트가 무슨 뜻이죠, 소연아?
식물.
식물 와퍼입니다. 하나는 바베큐고 이거는 바베큐네. 두 개가 나왔어요. 이거는 그냥 일반 플랜트고 이거는 바베큐라서 살짝 그 변화가 있는. 어떤 거 먹을래?
전 바베큐.
제 거는 그냥 근데 되게 양파가 생양파가 들어있네. 그리고 패티 봐. 패티 이렇게 생겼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 <laughs> 같아요.
맛있는데?
맛있다. 그냥 햄버거 같아요.
맛있어? 근데 고기 맛이 안 나.
아.
고기 맛이 안 나. 그러니까 고기고기한 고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 와퍼의 불맛 나면서 그 살짝 고무 씹는 듯한 그런 거 아예 없지. 근데 콩 맛은 안 나. 그지? 이거 콩으로 했을 거 아니야.
네.
콩고기일 거 아니야. 맛있는데? 나는 좋아. 나는 고기 별로 안 좋아해서.
네.
다시 먹을 것 같아?
같은 돈이면 사실 안 먹을 것 같아요.
얼만데?
9,000원 안 먹어요. 편의점 햄버거인데 싸구려 맛이 안 나요.
근데 버거가 맛있다. 역시 버거킹 박사님들이 만든 거라서 맛은 있어. 근데 소스 맛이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와이프가 고기를 되게 싫어해서 이런 햄버거 프랜차이즈에서 사 먹을 때는 맨날 무슨 슈비버거 이런 거 먹거든? 고기 맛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
치즈버거.
그냥 피시버거 예전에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은 이거 먹으면 속 되게 편하고, 그지? 막 속이 되게 편하지 좀.
몰라, 소화 안 돼봐가지고. 치킨버거는 500칼로리인데 플랜트 바비큐 와퍼는 718칼로리고
우와, 진짜? 치즈 와퍼 716칼로리, 이거는 718칼로리.
8칼로리.
그리고 단백질 함유량은?
단백질은 오히려 치즈 와퍼가 더 높아요. 진짜 고기가. 근데 예전에 채식 그거, 그거 그때 구워서 드셔보셨을 때는?
그건 맛이 났거든. Plant based burger patties. 근데 실제 버거랑은 맛이 좀 다르긴 해요. 근데 소스가 너무 진해서 가렸은 것 같기도 해.
약간 진짜 그 롯데리아 그 데리버거 같은 불고기 버거 같은 느낌이었었어. 저는 바비큐 소스여서 그냥
너는 뭐 바베큐라서. 여기는 케찹 맛이 엄청 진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이거 그냥 이렇게 들고 가볍네. 들어가겠는데? 좀 챙기고.
형, 지갑 챙겼어요.
우리가 이 동네에서 되게 신기한 그거를 발견했어요. 빨래방을. 와, 이거 봐. Urban Laundromat. 아무도 없는 거야 여기? 들어오는데 냄새 너무 좋다.
뭐야? 저희 뭐예요? 극세사잖아요.
잠깐만, 아니에요. 극세사 무슨 극세사야. 야, 뭐 이렇게 비싸?
그냥 드럼 세척.
<laughs> 우리 밟을 건데 그렇게 비쌀 필요 없지. 베이직 테라피 가.
1번 세탁기 찾으세요.
오오오오오오. 드디어 이걸 빨 수 있게 된 건가? 오오오오. 오늘의 브이로그는 스폰서가 있습니다. 혹시 지난번에 이 전통 한복 모양의 MA1 입고 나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털을 디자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거 봐! 오늘의 스폰서는 더 고운 생활한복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MA1도 옛날에는 안에 솜 들어있어가지고 겨울용이었는데 이것도 다시 리뉴얼 돼가지고 얇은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그때랑 마찬가지로 reversible이에요. 이거 봐. 이거 되게 멋있다. 이 생활한복이 이게 곤조가 있다니까. 전통 문양을 끊임없이 밀고 나가는. 추리닝은 이렇게 일반적인 핏의 오버핏 추리닝입니다. 근데 되게 살짝 광택이 있어가지고 너무 추리해 보이지 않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지를 보시면 이렇게 되게 핀턱이라고 이렇게 줄이 잡혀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되게 부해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집 앞에 나오더라도 너무 추리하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그냥 까만 추리닝이냐? 또 그게 아니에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 이거 봐! 나비, 입춘대길, 부금슬, 구름, 십장생 중에 하나.
학문, 청초함과 장수.
<laughs> 학문. 이 추리닝을 입으시면 올해 운수대통하고 <laughs> 입춘대길 할 수 있다. 이런 모자도 나옵니다. 여기가 되게 깊고 저 보세요. 귀가 지금 거의 들어가 있죠. 제가 보여드리려고 귀를 넣었는데 이 정도로 깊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때요? 얼굴이 작아 보이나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흰색 모자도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 따뜻해질 때는 흰색도 괜찮겠죠?
It might not be the right time.
얼굴 거의 다 가리네 진짜. 나 머리 개 큰데.
I might not be the right one, but there's something about us.
그리고 3월 8일부터 3월 22일까지 와디즈 펀딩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전통 한복과 추리닝이 융합된 더 고운 생활 한복의 운수대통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입춘대길!
I might not be the right one. It might not be the right time, but there's something about us I've got to do. Some kind of secret I will share with you. I need you more than anything in my life. I want you.
잘 놀았어? 잘 놀았어? 뭐하고 놀았어? 이게 뭐라고? 느타리버섯 게살 부침개. 맛있겠다. 지금 집에 잠깐 밥 먹으러 왔습니다. 또 가야 돼요. 지금 할 일이 많아가지고 내일까지 해줘야 될 게 있어. 왜?
<laughs> 왜 이렇게 전통 한복을 입고 있어 집에서?
안 돼, 이런 거 나오면 우리 엄마 진짜 막 또 잔소리가 안 돼.
<laughs> 그 왜 근데 그거 왜 입는 거야?
자기가 전통 한복이라고 놀려.
전통 한복이 뭐 어때서? 전통 한복인데 오늘 더고운 생활 한복 광고도 찍었는데 괜찮아. 아, 맛있다. 아, 맛있어, 맛있어. 미지야, 미지야, 이건 인간의 밥이야. 내가 솔직히 좀 주고 싶었는데 이거 주는 거 나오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할걸? 100% 뭐라 한다. 요만큼만, 요만큼만, 진짜 요만큼만 줄게. 맛있죠? 맛있죠?
원래 이 색깔이었구나. 난 원래 회색인 줄 알았어. <laughs>